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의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은혜로 회복된 이스라엘이 다시금 인간적인 욕망으로 무너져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특히 전혀 다른 두 부류의 사람들이 보여주는 욕망의 모습을 통해 욕망은 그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방해하는 어두운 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본문은 사무엘마저 자녀의 신앙교육에 실패했음을 보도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마치 엘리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사무엘의 아들들인 요엘과 아비야 또한 인간적인 욕망을 따라 뇌물을 받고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녀의 신앙교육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엘리의 경우 부모의 영적 우둔함이 자녀에게 그대로 전해진 것이지만 사무엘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부모의 아름다운 신앙이 자녀에게 흘러가지 못한 매우 특이한 경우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질풍노도와 같은 말씀을 선포했던 사무엘이었지만 자녀의 신앙교육에서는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성경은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의 신앙이 다음 세대에게 알아서 전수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믿음의 사람 사무엘도 실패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기도하고 더욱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가 되도록, 우리 사귐의교회 다음 세대들이 말씀에 사로잡힌 자녀들이 되도록 더욱 기도하고 더욱 마음을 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우리 사귐의 교회의 자녀들의 평가가 오늘 삼 절의 말씀처럼 사귐의 교회의 자녀들이 부모 세대의 신앙을 따르지 아니하였다가 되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결국 사무엘의 자녀들인 요엘과 아비야는 인간적인 욕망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뇌물을 받아서라도 부자가 되고 싶은 돈에 대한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그릇된 판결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사 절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종로, 장로가 이들을 규탄하는 대규모 집회를 연 것으로 보아 돈과 권력을 따랐던 불공정한 재판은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법제도는 이렇게 타락한 몇 사람의 욕망에 의해 무너져 버렸고 수많은 백성들은 억울한 판결로 인해 고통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정치 제도를 왕정체제로 바꾸기를 요청합니다. 사무엘은 무척 당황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낙담하며 기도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인간 왕이 다스리는 제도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인간 왕은 자칫 백성들을 폭력과 억압으로 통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고통을 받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왕정 체제는 너무나도 위험한 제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끝까지 왕을 요구합니다. 물론 그들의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 사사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사무엘의 아들들이 지속적으로 그릇된 재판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무엘을 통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인간 왕을 요구합니다. 조금 이상하죠. 이스라엘은 왜 이리도 무리하게 왕을 요구했던 것일까요? 본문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 그 사실을 밝혀줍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결국 자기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하나님의 경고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대상은 이스라엘 전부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유력 계층, 즉 농토, 노비, 종들을 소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앞장서서 인간 왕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전쟁이 일어날수록 잃을 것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왕이 비록 인간적인 가혹한 요구를 할지라도 우선 지켜야 할 자산이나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방의 침략군이 쳐들어오면 자신들 앞에 나가서 자신들의 싸움을 대행해줄 경호 및 국방 책임자로서의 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왕을 요청했던 진짜 이유는 자신들의 재산을 지키고 더욱 증식하고자 하는 욕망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이솝우화에 나오는 호숫가의 개구리들처럼 이스라엘은 무지하게 왕을 요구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현재가 가장 행복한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황새 같은 왕을 세우고 나면 결국 다 잡혀먹게 될 것임에도 왕을 세우라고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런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요구에 응해 주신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결코 강압과 강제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선택권을 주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신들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며 살 것을 허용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보다 근본적으로는 이러한 인간들의 무지함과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크고 놀라운 구원의 일을 계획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왕인 사울을 넘어 예수님을 닮은 가장 이상적인 인간 왕인 다윗의 도래를 바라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인간들의 무지와 폭력에 의해 죽임당하셨지만 예수님의 십자가가 실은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이었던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등장을 미리 바라보며 인간 왕이라는 어려운 현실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인간의 그 어떤 무지함이나 어리석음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에 의해 결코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나라를 완성해 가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로막는 어리석은 욕망의 길에 서겠습니까? 아니면 그 나라를 완성해가는 선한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아름다운 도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사람들은 모두 욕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판사의 자리인 사사의 신분을 겨우 뇌물 몇 푼 받는 것 때문에 가장 타락한 직업으로 바꾸어 버린 사무엘의 자녀들이나 겨우 자신들의 재산을 지키고 증식하기 위해 어쩌면 자신들을 노예처럼 부려먹을 수 있는 인간 왕을 그토록 강력하게 요구하는 이스라엘의 장로들 모두 인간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인간의 욕심이 결코 하나님 나라를 가로막을 수는 없으나 이로 인해 이들은, 이스라엘 공동체는 또 다시 광야의 길을 더디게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영적인 어두운 터널을 지나야 할 것이고 다시금 본향을 향한 길을 둘러 둘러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왕으로 의지하는 길입니까? 아니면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의지하는 길입니까?
하나님을 나의 왕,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는 이 아침이길, 그분의 다스림 속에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버린 모든 것을 내려놓읍시다. 우리의 왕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아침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기도, 그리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심을 고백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기 원합니다. 두 번째, 고작 뇌물 하나에 하나님의 사명자의 길을 걷어차버린 사무엘의 아들들의 어리석은 욕망을 봅니다. 이 하루 어떠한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을 닮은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의 모든 부모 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사무엘이 아버지였음에도 자녀들은 타락했습니다. 가만히 있다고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주님, 모든 가정의 부모 세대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세상의 교육보다 더 중요한 신앙의 교육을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는 부모 세대, 믿음의 본을 보이는 부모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